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복기 한번 해볼게요. 에이팩트. 우리가 예전에 여기 타점 잡고 여기서 파동 먹어봤죠. 매집 박스권 매매도 하고 종배도 하고 수익 내고 여러 번 수익 내고 나서 물량 매집 끝나는 거 체크하고 눌림목에서 이평선 101선 지지라인에서의 매수 타점, 눌림목에서 반등하는 포인트에서 바닥 골든 크로스 지점에서의 추매 타점 1분할 2분할 따라가서 평단가 여기 만들어 놓고 상승의 흐름, 그리고 1차 파동 예측 수익률 35% 기록을 했습니다. 유튜브반 회원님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35% 수익 냈습니다. 물량은 2배로 늘려서 수익률은 35%, 수익금은 70%, 2배의 수익금이죠. 축하드립니다. 오늘 옵션 만기일이지만 뭐 심심한 하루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수익 냈습니다. 유튜브반, 빗반, 네, 에이팩트 유튜브반 35%, 네, 컴퍼니 K는 유튜브반, 빗반 40% 익절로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신용이 증가됐어요. 컴퍼니 K는 보시면 컴퍼니 K 같은 경우에 유통비율이 28%죠. 28.6%. 네, 요런데 신용 잔고가 지금 4%까지 계속 증가됐습니다. 정신 못 차리죠, 신용들. 그래서 현재 지금 뭐 28.6% 유통비율 대비 신용 잔고가 4%면 요게 곱하기 3.3 해야 돼요. 그러면 거의 한 13.2% 정도가 신용잔고율입니다. 유통비율 대비 엄청난 신용잔고율이죠. 그러면 13.2%면 이거에 거의 한 절반에 육박하는 26.4%니까 곱하기 2 하면 절반에 육박하는 물량들이 신용잔고율이에요. 얘들이 7, 80% 이렇게 매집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신용이 지금 이만큼 붙어 있습니다. 절반가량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얘들이 뭐 자금을 1,000억을 넣고 투자를 하는데 신용이 500억이야. 엄청난 부담이죠. 올릴까요? 다음 달에 IPO 대여 파두인가요? 네, 그거 이제 관련주인데 그 종목이 상장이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신용 잔고가 높아서 이걸 안고 갈 것인가, 애들이 1,000억에서 플러스 500억을 추가로 수혈을 해가지고 끌고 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봐야 돼서 이거는 유튜브반하고 빗반 40%로 익절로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뭐 나중에 올라가면 어쩔 수 없지만 눌림목 주면 자율 대응하시고, 빗반은 눌림목 타점 다시 잡고 수익 내는 부분은 리딩을 드릴 건데, 유튜브반은 여기 익절 마무리하면 자율적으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것도 연습이니까, 공부하는 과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